안녕하세요. 마이농게임입니다. 오늘은 제가 마인크래프트 P 90 버전 0.2.0 버전을 갖고 왔는데요. 한번 게임을 한번 해보죠. 이렇게 게임이 있는데 새로운 게임 해야 돼요. 서바이벌 크리에이티브 이렇게 있는데 이걸로 한번 가볼게요. 진짜 옛날 거 날기 진짜 힘드네. 순간적으로 아이템이 없어졌어. 그리고 이거 지금 칸이 세 칸밖에 없어요. 세 칸밖에. 네. <laughs> 블럭도 이거밖에 없습니다. 이 다이아몬드 칼도 없어요. 이 게임이었죠? 정말 아니 이거 진짜 90버전이야. 블럭도 이거밖에 없어. 설정이 없는 거야? 블럭 설치를 못하겠어 잘. 나 이런 게임 싫은데. 그리고 높게 날 수가 어떻게 높게 날지? 그냥 이러고 날아가나? 아 진짜 어렵다 이거. 어떻게 하지? 그리고 이게 블럭이 모양이 좀 이상해서 아니 좀 이게 아니 뭘 타면 되나? 한번 그거 같이 해볼게요. 이거 점프맵을 아예 못하겠다. 이때는 점프맵을 아예 못했어요. 오 진짜 진심 9버전이네. 오랜만에 하고 싶어서 한번 다운 뭐지? 있던 거 한번 해봤더니 이거 진심 극혐이다. 이때는 지옥 기계도 못 만들었겠네. 블록이 이거밖에 없으니까. 이건 지옥 기계도 못 만들겠다. 아니 그리고 철이랑 다이아몬드가 없어. 스폰 알도 없고. 솔직히 진심 이거 극혐이다.
서바이벌을 한번 찾아봐야겠다. 뭐 영어라서 서바이벌, 뭐가 서바이벌? 아, 이것도 크리에이티브네. 내가 직접 만들어야겠군. 서바이벌 스타트. 그래서 스타트 정도는 읽을 수 있습니다. 이게 서바이벌이죠? 이 PC같이 여기에 있네요. 템이 이렇게, 양이다. 올라가지를 못하겠어. 이거 스킨은 대체 뭐지? 스킨은 못 바꾸네. 스킨은 못 바꾸네. 이젠 아예 못하겠다. 생존 자체를 못하겠다. 이거 작업대는 있기는 있나? 한번 생존이라도 해보자. 뭐야? 나 서바이벌 왜 크리에이티브 같아. 뛰어다니는 양들을 못 죽여. 그리고 엄청 느리네. 오, 양이 왜 이래? 진짜 양이? 아니, 솔직히 처음 봤어. 양이 왜 이래? 내가 제가 플레이해가지고 이 정도는 아니었었거든요. 0.8.0이었는데 0.9였는데 절대 이 정도는 아니었어요. 근데 이 정도는 아니었어요. 이 정도는. 0.9 버전인데 솔직히 이러면 버려지기는 하나. 이렇게 누르고 있긴 했는데 진심 저도 20, 저 처음에 엄청 지금은 이게 쓰레기. 헐, 이걸 어떻게 뜨나? 지루하다. 자살이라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3, 2, 1. 맞아, 맞아. 이때. 응. 야, 죽여, 죽여.
이게 메인 어쩌고 이게 뭐지? 이거 멀티클레임 되네. 멀티가 되긴 돼요. 되긴 돼요. 너무 쓰레기잖아 이건 솔직히. 맵이 너무 쓰레기야. 그리고 아니야, 필요 없어. 맵이나 다운받을 수 있나? 뭐야 이런 거? 보시죠. 0.2.0의 메인 화면입니다. 0.15.0과 비교해보시죠. 네, 지금 이 메인 화면부터 달라요. 아까 전에 건 약간 둥그렇고 뚱뚱했었는데 이건 약간 너무 직사각형이죠. 이게 제 스킨입니다. 원래 이게 제 스킨이에요. 이거예요. 그리고 이게 지금 메인 화면입니다. 컴퓨터랑 비슷하게 생긴 이게 요즘 메인 화면인데 아까 전에 본 진짜 진심으로 진짜 옛날 거라고 보실 수 있죠. 지금 이게 0.15.1인데 아까 전에 건 0.2.0 버전이었습니다. 진심 이렇게 나온 게 정말 진심? 아, 이거 내 거 아닌데? 진심 장난이죠. 응? 응? 뭐야? 내가 뭐 했었냐? 정말 이런 거 안 나와지나? 얘는 이렇게 블럭도 많고 피스톤까지 있는데 0.2.0은 정말 노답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마이농이었고요. 안녕히 계세요.